이전 이야기. 대학 졸업 후 게임을 하며 친해지게 된 승민이는 나에게 선물을 보내기 시작했어. 그리고 크리스마스, 승민이가 보낸 씨디에는 한 남자의 자살 영상이 담겨 있었고, 이 영상을 본 친구와 여자친구는 나에게 보이지 않는 어떤 여자를 보았지. 그렇게 다음날 나는 인터넷으로 유명하다고 하는 절을 찾아냈어. 그리고 씨디를 들고 무작정 절에 찾아가 주지스님에게 불제를 해달라고 부탁을 했어. 주지스님은 난처하게 나를 쳐다보다가 알겠다며 힘써보겠다며 씨디를 맡기고 돌아가라고 하시더라. 이걸로 끝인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었어. 그날 저녁 여자친구의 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어. 어제부터 집에 오지 않았다고, 연락도 되지 않는다고, 혹시 연락되냐고 물어보시더라. 나는 여자친구에게 바로 연락을 했지. 하지만 받지 않더라. 문자 답장도 오지 않았어. 학교 친구들에게도 모두 연락을 해보았지만 아무도 여자친구를 본 사람은 없었어. 나는 불안한 마음에 영상을 함께 본 친구에게도 전화를 했지. 녀석도 받지를 않았어. 불안이 엄습한 난 친구 부모님께 연락했고 급하게 계룡산에 있는 할머니에게 갔다는 이야기를 들었지. 하지만 내 전화는 여전히 받지 않더라. 그렇게 이틀 뒤 여자친구는 끝내 연락이 닿지 않았어. 그리고 택배가 하나 왔어. 승민이에게서. 난 택배를 열고 오열하듯이 소리쳤어. 그 안에는 주지스님에게 드렸던 씨디가 고스란히 있더라. 이거 뭔가 잘못되었다. 나는 다시 승민이에게 연락을 해보았지만 역시나 전화나 문자는 받지 않았지. 나는 바로 주지스님을 찾아 택시를 타고 절로 향했어. 그런데 이상했어. 절 앞에 사람들이 울고 있더라. 상복 입은 사람들이. 지난밤에 주지스님이 돌아가셨어요. 충격적이었지. 이게 다 무슨 일이야? 이 영상 때문인 건가? 나는 서둘러 집으로 도망쳤어. 도저히 그곳에 있지 못하겠더라고.
그리곤 영상을 다시 재생시켰어. 대체 이 영상이 무슨 짓을 하는 거지? 영상은 그대로였어. 한 남자가 카메라 세팅을 하는 첫 장면, 의자에 앉아 중얼대는 장면, 그리고 목을 매는 장면. 역시 여자 같은 건 내 눈에 보이지 않았어. 그리고 그때 들렸어. 아직도 기억나는 아주 선명한 목소리. 내가 보고 싶어?
내가 보고 싶어?
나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소리를 질러댔어. 그리곤 씨디를 빼 집을 뛰쳐나갔지. 경찰서로 향했어. 미친 듯이 뛰었어. 경찰에게 씨디를 주며 여기 영상을 보고 여자친구가 실종되었다. 주지스님이 죽었다. 주저리 주저리 미친 소리를 해댔지. 경찰은 잠시 알아보겠다며 자리를 떠났어. 그리곤 두 시간 뒤에 오더니 나를 조사하더라. 그 두 사람이 마지막으로 만난 사람이 나였으니 의심스러웠던 거겠지. 하지만 그 뒤로는 나와 연결점이 없으니 더 물어보지는 않더라. 그리고 승민이. 승민이가 다녔다고 했던 회사엔 그런 사람이 없다더라. 입사한 적도 없는 사람이래. 나는 멍하니 집으로 향했어. 이것들을 정상적으로 받아들이기는 어렵더라. 그리고 집 앞에 택배 상자가 있었어. 승민이었어. 그리고 그 안에는 씨디와 편지가 있었어. 분명 난 경찰서에 주고 오는 길이었는데. 도망치지 마. 이건 예지에 대한 복수야. 대체 예지는 누구지? 승민이라고 했던 사람은 누구야? 영상 속의 남자와 여자는 대체 누구지? 다음은 내 차례야? 그렇게 멍하니 집에 웅크리고 있었는데 할머니에게 간 친구에게 전화가 오더라. 지금 택배로 부적 보냈어. 한 장은 집에 붙이고 한 장은 씨디에 붙여서 다음날 아침 일곱 시에 태워버려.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그럼 괜찮을 거야. 난 여기 있을 거야. 그리고 앞으로 살면서 또 이상한 헛짓거리 하지 마. 끊는다. 이 대화를 마지막으로 친구 녀석과는 지금도 연락이 되지 않아. 며칠 뒤 부적이 든 택배가 도착했고 난 부적을 들고 서울집으로 올라가 집과 씨디에 부적을 붙였어. 그리고 다음날 아침 일곱 시에 부적 붙인 씨디를 태워버렸어. 충남 자취방에 있던 짐들은 주인집 아주머니께 모두 버려달라고 부탁했지.
몇 차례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고 그때마다 충남에 조사를 받으러 다녀왔어. 여자친구는 아직 실종 상태라고 하더라. 십이 년이 지난 지금 난 회사에 다니고 있어. 이 일을 잊기 위해 게임도 끊었고 많은 노력을 했지. 하지만 잊혀지지 않더라. 영상 속 남자와 그 여자의 목소리. 끔찍했던 나의 이야기야.